먼저.
자, 지금부터 우리 갱이와 우리 블록 쌓기를 하면서 1, 2, 3, 4, 5, 6, 7, 8, 9, 10층을 알아보는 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갱이 열심히 쌓고 있습니다. 자, 몇 층을 쌓고 있나요? 지금 네 쌓고 있는데요. 아주 집중적으로 지금 잘 쌓고 있습니다. 일단 어디까지 쌓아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9층까지 쌓았네요. 지금 10층을 쌓고 있습니다. 아, 상당한 집중력입니다. 우와, 10층을 완성했습니다.
많이.
오, 10층을 쌓다가 조금 무너졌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높이 쌓는 게 중요합니다. 자, 10층에서 그 위로 한번 쌓아보세요.
더 위로?
네. 지금 현재는 10층입니다만.
아,
아, 여기까지 쌓을까요? 10층.
무너뜨려. 사장님 무너뜨리려고 해.
샤인이 그러면 블록을 넘어뜨린다고 합니다. 어떻게 넘어뜨리는지 볼까요? 샤인. 네, 샤인이 넘어뜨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요 방법을 한번 쌓아보는 거 어때요? 아, 이 방법은 싫어요? 이 방법은 어때요? <laughs> 그것도 싫어요?
응.
알겠습니다. 그럼 이 방법으로 해봅시다. 자, 요거를 우리는 하나가 쌓였기 때문에 우리는 1층이라고 부르죠. 맞나요? 자, 우리 요거를 1층이라고 부릅니다. 1층. 1층. 너 어느 정도입니까? <laughs> 가져가면 어떡해. <laughs> 여기서 같이 쌓아야지, 경아. 내가 이번에 2층을 쌓아볼게요. 여기도 많은데? 아빠 이거 가져가야겠다. 자, 요거 두 개 쌓.
두 개 쌓은 것은 2층이라고 하죠. <laughs> 2층은 1에다가 요 리을만 빼면 2층이 됩니다. 2층.
2층.
자, 여기서 하나를 더 쌓으면 3층이 됩니다. 3층은 <laughs>
가져갔다. 내가 크다.
자, 갱아 요게 3층이죠. 3층.
3층.
3층. 이제 그 갱이가 여기 쌓아줘. 아빠가 얘기할게. 어? 아빠랑 같이 하자. 혼자서 뭐 너무 <laughs> 집중적으로 쌓지 말고.
집중적으로 쌓을 거다. 더 높이 해봐요. 더 높이 할 거예요.
자, 3에서 하나 더 올라가면 4개, 4층입니다. 4층은 미음이 빠지면 4층.
4층.
4층에서 하나 더 올라가면 5층이 되겠죠. 5층은 5층, 이게 5층입니다.
5층.
나 새로운 방법으로 쌓아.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올라가면 6층이 되겠죠. 6층은 새로운 방법을 하고 있어.
새로운 방법으로 해.
갱이는 갱이대로 놀고 아빠는 아빠대로 노네. <laughs> 아니, 같이 놀아야지. <laughs> 자, 여기 6층입니다. 6층, 글자 6.
6층.
자, 한 개가 더 올라가면 7층이 됩니다. 7이라는 글자는 예, 7, 7층이 됩니다.
7층.
하나가 더 올라가면 <laughs> 오, 이런 방해꾼이 등장했습니다.
아하.
<laughs> 하나 더 쌓으면 8층이 됩니다. 방해꾼.
<laughs> 우리 갱이가 지금 <laughs> 그러면 갱이 쌓는 거 이거 여기로 여기 자 이거 여기 쌓으세요. 같이 쌓아야지. 같이 쌓았자.
무너뜨렸어.
무너뜨리지 말고. 자, 우리 아까 8층 하다가 <laughs> 갱이가 <laughs> 무너뜨려서 8층이 없어졌는데.
아. Go, go, go.
<laughs> 응?
Go, go, go.
자, 이게 8층입니다.
8층,
그리고 8층 위에는
네, 나는 사람 보고 더더 쌀 거예요.
9층이 됩니다.
9층,
9층 위에는
고추와 하비 and
10층이 됩니다.
10층.
그래서 1부터 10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층, 물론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20층까지 있지만 10층까지만 알아봤습니다. 아빠 혼자만 하고 있어요. 갱이는 지금 열심히 <laughs> 쌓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갱이 그 쌓는 거 좀 보여주면 안 돼요?
안 돼.
그러면 아빠가 직접 찾아가서, 어이구, 찾아가서 어떻게 쌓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쌓아보세요.
얼른 지나갔다.
들어간 거 나중에 꺼내면 돼요. 걱정하지 말고 한번 쌓아보세요.
M O M M M
우와, 몇 층이야? 19층. 우와, 우와, 잘 쌓았다. 박수. 이야, 우리 갱이 잘 쌓았는데 무너뜨리면서 지금 소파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이걸 찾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아니야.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좀 이따 갈게요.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네, 2부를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안녕.